혈압을 낮추는데 직접적으로 효과를 보이는 운동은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등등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또한 직접적인 혈압 강하 효과는 없지만 체중 조절 등을 위해서 근력 운동도 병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혈압 조절을 위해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본인이 재미있게 즐기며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운동이라는 것은 지속적이고 또 꾸준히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 취향에 따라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어떤 운동을 하든 충분한 시간과 횟수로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소 숨이 찰 정도 또는 숨이 조금 찬데 대화는 가능할 정도의 중간 강도 운동으로 한 번에 최소 삼십 분 이상, 주당 삼 회 이상으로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